자, 다음 연립방정식이 x는 y는 0 이외의 해를 가질 때 상수 k 값을 구하면 알파 베타래. 그때 알파 더하기 베타를 구하래. 얘는 어떻게 하냐? 상수 k 값을 구하라니까. 얘가 0, 0 이외의 해란 말은 얘를 한번 잘 보세요. K를 x 있는 거 넘기면 2 빼기 kx 더하기 5y는 0이고 3x 더하기 4 빼기 ky는 0이야. 얘가 다 상수항이 없기 때문에 얘는 0,0은 지나고 0,0은 지나. 연립방정식이야. 미지수 두 개인 1차 이하 연립방정식인데 해가 0, 0 말고 해가 있다. 원래는 뭐야? 한 쌍 있는 거잖아. 기울기가 다르면. 근데 0, 0 말고 해가 있다는 말의 의미는 해가 뭐야? 무수히 많다는 얘기죠. 그래서 무수히 많다니까 3분의 2-k가 4분의 4 빼기 k분의 5가 된다는 거지. 상수항이 0이니까 항상 얘는 해가 무수히 많거나 0, 0밖에 없어. 그래서 요 조건이야. 계산하면 2-k, 4-k는 15고 k제곱 마이너스 6k 더하기 8이 15니까 k제곱 마이너스 6k 마이너스 7은 0, 1, 7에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 1이나 7. 따라서 알파와 베타를 더하면 둘이 더하면 6이죠. 그래서 답은 6이 됩니다. 뭐 그랬다고 두 근의 합 6 해도 관계는 없고. 자, 문제는 얘를 x, y가 오른쪽에 있으면 안 되고 다 넘겼을 때 0, 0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럼 원점을 지난 직선이라고요. 그러면 연립방정식의 해가 0, 0을 해를 갖는다 말고 해가 있다 일치하더라. 그래서 a분의 a-는 b분의 b-였습니다. 오케이.